트레이딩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하셔서 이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코인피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밀크, 밀크에 대해서 조금 진입 타점 이런 걸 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코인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밀크, 어, 제가 얼마 전에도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 잘 보세요. 일단은, 어, 일단은 월봉으로 좀 볼게요. 일단 월봉으로 보면 상장일의 역대급 거래량이 이번 달에, 어, 이번 달에 나왔습니다. 나왔고, 그리고 일단 차트의 움직임은 일단 divergence는 상승 divergence를 띠고 있다. 얘가 얼마나 갈지 이런 거는 솔직하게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느 정도 예, 대략적으로 예측은 해볼 수 있겠죠. 이런 구간들이, 자, 이런 구간들이 일단 매물대가 많은 구간이에요. <clears throat> 매물대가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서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런 데서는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 라고 이렇게 조금, 어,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조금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물론 뭐 이게 다 전체 다 해당된다 라고는 솔직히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근데 대략적으로는 어느 정도는, 어, 근거가 있는 말씀이니까, 아, 있는 말이니까 제가 조금 알려드리자면 <clears throat> 일단 보세요. 자, 일단 보시면 이 자리, 이 바닥을 찍었던 자리를 보, 잘 보세요. 일단 이제 고점을 찍고 쭉 이제 하락을 했죠. 하락을 하고 바닥권은 지켜줬다. 바닥권은 지켜줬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개미들이 이런 데서 이제 버티는 개미들도 있고 털고 나가는 개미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정말 뭐 강성 개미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개미들 물량 많이 들고 있어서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서 올려야 될 거 아닙니까? 걔네들 차익 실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물량이 너무 많이 있으면, 개미들이 물량이 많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세력들이 이렇게 누르면서 떨군단 말이에요. 떨구면서 이제 개미들한테 이제 매도를 유, 유도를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매도를 유도를 해서 어느 정도 물량 생기면 이렇게 존재감을 드러내는 거라고, 거래량을 폭발시키면서. 근데 지금 보면 바닥은 지켜줬죠. 바닥은 지켜준 코인들은 대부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닥을 지켜준 코인들은 개미들은 어느 정도 많이 털고 나갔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물대를 도전할 수 있는 이런 코인들이 나오는 거고, 바닥 이상, 바닥 이상 막 이렇게 뚫고 바닥 아래로 이렇게 뚫고 나가서 움직이는 코인들은 매물을 이제 어, 개미들 물량을 이제 더 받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했다. 이런 식으로 일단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야 이제 개미들이 투매가 나오니까, 투매가 나오니까 이렇게 지지받는 이런 움직임들을 요거 개인이 만들 수가 없어요. 이런 거래량 만, 개인이 만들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때 엄청나게 상승했던, 이때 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달에 육백사십구 퍼센트 올랐어요. 육백사십구 퍼센트가 올랐는데도 적은 거래량으로 올렸죠. 이번에 역대급 거래량보다 더 적은 거래량을 올렸죠. 이때 물량을 얘네들 많이 확보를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확 쏠 수 있던 거고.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바닥은 지켜주면서 올리는 움직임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들도, 얘들도 용모가 있으니까 이렇게 올린 겁니다. 용모가 없으면 올릴 이유가 없어요. 다른 종목가 있지. 거의 다 종목에 이제 세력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종목, 이 종목 일단은, 일단은 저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봤을 때 다음 달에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이전 고점까지. 이전 고점을 찍었던 칠백구십팔 원. 이 정도까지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윗꼬리를 잡아먹으러 가는 거기에, 어, 상승 divergence까지, 상승 divergence까지 뛰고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수익률을 계산을 해도 뭐 지금 들어가란 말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 정도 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오네요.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일단 우리가 들어가려면 일봉을 좀 확인해야겠죠. 자, 일봉 한번 볼게요. 잘 봐야 돼요. 이런 거 진짜. 어, 이런 자리들, 뭐 제가 눌리면 오백이십팔 원 이런 데서 잡는 것도 좀 괜찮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오백이십팔 원을 저항으로 잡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저항으로 지금, 어, 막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이전에 지지를 해줬던, 저항을 받았던 이런 중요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지지가 나올 때, 지지되는 모습이 나올 때 이런 데에서는 분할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백일 선하고도 가까워요. 어, 가깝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지지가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받쳐주는 데도 있기 때문에 지지를 받으면서 조금씩 이렇게 이제 오백이십팔 원이나 뭐 더 넘어가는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좀 불안하신 분들은 뭐 단기로 정리할 때 오백이십팔 원 이런 데서는 좀 정리를 하시고, 하시고 좀 더 괜찮은 움직임이 나올 것 같다. 뭐 추세도 괜찮은 움직임으로 나와주고 이러면 이제 분할로 털어가면서 칠백구십팔 원까지 홀딩, 요 부근까지, 뭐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요 부근까지는 홀딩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대신 적은 물량으로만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물론 차트대로 가지만, 어, 비트 상황도 저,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어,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우려스러운 정도는 아니다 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조금 자리 나왔을 때, 자리 나왔을 때 좀 들고 가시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이런 것들도 좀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이런 거 제가 말씀드린 거에 이제 이런 게 또 맞아야 돼요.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의견이, 제 의견이 이제 부합이 돼야, 어, 설득이 되고 이렇게 돼야 여러분들도 분할로 사갈 수 있고, 물론 뭐 지금 사도 되지만 항상 뭘 사든 분할로 사는 게 좋다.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 보면은 사십, 사백삼십삼 원 이 자리 지켜줄 때 사는 게 좀 베스트일 것 같아요. 어, 이 정도까지 보고, 뭐 손절 라인까지도 좀 봐드릴게요. 손절은 제가 봤을 때는 뭐, 뭐 아래까지도 있어요. 뭐 이, 어, 저는 이백오십육 원 여기 깨지면은, 예, 그냥 손절했으면 좋겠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뭐 안 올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는 안 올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안 올 것 같고, 이때도, 어, 이백일선과 맞닿는 이런 부분들, 이런 구간들에서 받쳐주는 추세 지지대 그리고 이백일선까지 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사백삼십삼 원 이 정도까지 잡아드린 겁니다. 어, 개인적으로 여기까지는 안 올 것 같은데 이 정도까지 오면 손절을 해야겠죠. 손절해야 됩니다. 좀 이게 플랜을 잘 짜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매매를 하셔서 <clears throat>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정말 뭐 모르겠으면 저희 단톡방이 있습니다. 어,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 들어가셔서 어, 이 번 누르시고 입장해 주시면 전문가들이 있어요. 전문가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코인 매매 이런 거 궁금하신 거, 그리고 코인 정보 같은 거 이런 것들 다 이제 공부할 수 있게끔 어, 자료를 준비해 드리니까 무료입니다. 심지어 어, 무료니까 어, 잘 판단하셔서 같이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봐 주시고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코인퓨처였습니다.